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음, 소문 만복래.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. 소문, 웃는 문으로 만복이 들어온다. 어, 웃는 문으로 만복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웃어봅시다. <laughs> 어, 여기 웃음 소자는 어, 대나무 죽자에다가 어, 작을 요자예요. 그리고 이 작을 요자는 요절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. 작은 대나무가 이렇게 막 흔들려서 그 흔들리는 모양이 깔깔깔깔깔깔깔 웃는 것 같이 생겼다고 해서 웃는 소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예요. 근사하지요. <laughs> 그래서 웃음 소자에다가 문문자, 웃는 문으로 만복이, 많은 복이 어, 들어온다 해서 소문 만복래 했습니다. 웃어야지 복이 들어온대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문만복래라 그랬어요. 아침에 우리가 눈 떠서 어, 현관을 열면서 어, 새바람이 어, 시원하게 들어올 때 그렇게 주문을 외우세요. 개문, 문을 여니 만복래, 온갖 복이 막 들어오는구나. 이렇게 해서 개문 만복래, 문을 여니 만복이 들어온다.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 문문자는 문이 이렇게 두 짝짜리 문을 문문자를 쓰고 한 짝짜리 문은 문호자를 써요. 문호자 알죠? 점 찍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. 바소자에서 왼쪽에 있는 글자가 문호자예요. 음, 만복래 할 때 레자, 올레자는 어, 보리 이삭이에요. 보리 이삭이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늘로부터 왔구나 해서 올레자가 된 거예요. 보리 이삭이 하늘로부터 땅으로 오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가 올레자가 되겠습니다. 음, 두 개밖에 없는데 다섯 번째 이야기가 끝났네요. 음, 어, 그러면 여섯 번째 이야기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지 않아서 어, 남남북녀, 감남을녀, 선남선녀. 남남북녀 그러면 음, 남쪽의 남자가 더 멋있고 여자는 북쪽의 여자가 아름답다 해서 남남북녀 그래요. 사내 남자.
남녘남, 사내남, 북녘북, 계집녀. 북한 남자들은 군대에 가서 아주 오래 있다 온다 그래요. 어, 능력을 키우고 공부해야 될 그 시기에 어, 군에 입대하면 아주 나이가 많이 먹을 때까지 돌아오지 못한다고 하는데, 어, 남자 하면 남쪽 남자고 여자 하면 북쪽 여자라네요. <laughs> 그리고 갑남을녀 그러면 음, 보통 남자, 보통 여자를 갑남을녀라고 해요. 평범한 그런 남자 여자를. 그래서 이 갑자가 아무개 갑자야. 아무개 갑, 아무개 을 해갖고 그냥 아무개 남자, 아무개 여자에서 보통 일반적인 평범한 남자 여자를 갑남을녀라고 합니다. 어, 한 개의 꿀팁. 어, 여기 갑옷 갑자, 아무개 갑자가 어, 갑부할 때, 갑부할 때 갑자를 이거, 이 갑자를 쓰거든요. 이 갑옷 갑자, 아무개 갑자, 이 갑자를 음, 갑부 그러면 아주 굉장한 부자를 갑부라고 하잖아요. 근데 왜 갑부할 때 이 갑옷 갑자를 쓰느냐면, 이 갑옷 갑자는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이렇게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십간 할 때 첫 번째로 오기 때문에 첫 번째 으뜸, 우두머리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갑부 그러면은 거벽이란 뜻이죠. 으뜸가는 어, 아주 부자, 많은 부자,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부자를 갑부라고 하는 이유는 갑을병정할 때 첫 번째 오기 때문에 첫 번째 우두머리, 으뜸 이런 뜻이기 때문에 갑부할 때 이 갑옷 갑자를 씁니다. 그리고 선남 선녀 할 때 이 선남 선녀, 착할 선자이지만 착한 남자, 착한 여자, 어, 그냥 선남 선녀, 보기 좋은 어, 그런 남녀를 갖다가 선남 선녀라고 하죠. 사내 남자는 밭전자에다가 힘력자를 써서 밭에서 힘쓰는 사람은 남자다 해서 사내 남자가 된 것입니다. 음, 계집여자는 쓰는 순서가 옆으로 긋는 게 맨 마지막이고 총 하나, 둘, 셋, 삼획인 거 기억하세요. 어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소문만복래라고 했으니까 웃겠습니다. <laughs> 끝.